숫자 중에 성격 있는 까칠한 애들이 있어요. 누가 봐도 개성 넘치고 뭔가 뜻이 담겨 있는 숫자. 오늘 소개할 숫자는 바로 십칠입니다. 얘는요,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거의 역사적 기회에 가까워요. 그렇다면 먼저 소수는 무엇일까요? 소수는 나누어지지 않죠. 일과 자기 자신 외에는 누구도 들어올 수 없습니다. 정직하고 완고하고 독립적이죠. 마치 꼿꼿한 한 사람의 철학 같다고나 할까? 그런 소수 중에서 완전수로 알려진 일곱 번째로 등장하는 소수가 바로 십칠이에요. 일곱 번째라고요. 완전을 상징하는 칠이란 말이죠. 뭔가 신비하죠? 아, 그러고 보니 저주의 수라고 알려진 여섯 번째 소수는 그 유명한 십삼이네요. 십삼 일의 금요일이 괜히 나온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와우. 자, 이 십칠은 바이블 역사에도 자주 등장합니다. 그냥 우연이라고 보기엔 너무 잦고 중요한 이벤트에 많이 연결돼요. 실제로 인류의 기원으로 상징되는 아담이 태어난 해가 기원전 사천백십사 년입니다. 그런데 계산해보면 사천백십사는 십칠의 이백사십이 배수입니다. 와우. 인류의 시작, 그 의미가 십칠과 연관이 있는 걸까요? 또 성경 속 가장 오래 산 인물인 메우두셀라는 무려 구백육십구 세까지 살았다고 하죠. 어허, 이 구백육십구는 십칠의 오십칠 배수입니다. 장수는 신이 주는 가장 큰 선물이라는데 이 숫자가 하필 십칠과 또 연결돼요. 그 외 수많은 중요 성경적 역사의 이벤트는 십칠과 관련된 사건이 성경에 무지 많아요. 신이 우주를 창조하면서 사용한 수학 공식이 있었다면 아마 즐겨 쓰던 숫자가 십칠이 아니었을까요? 자, 여기서 대한민국 수험생 여러분, 주목! 이건 좀 소름 돋습니다요. 역대 수능 수학 주관식 정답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온 정답은요, 영도 아니고 일도 아니고 바로 십칠이라는 사실. 아세요? 이쯤 되면 어? 이놈의 십칠이란요. 서기 말이지. 뭔가 생각을 좀 하게 하네요. 수학 문제 출제하시는 교수님들이 어쩌면 무의식적으로 십칠에 끌린 게 아닐까요? 수학의 세계에서도 바로 가장 순수한 숫자를 고른 거죠. 또 재미있는 것은 로또 당첨 번호 중에서 역대 가장 많이 등장한 숫자가 뭔지 아세요? 네, 여러분 이제는 답이 나오죠. 바로 십칠 번이었습니다. 이쯤 되면 십칠은 그냥 숫자가 아니고 행운의 열쇠로 봐야 할지도 몰라요. 또 있어요. 요즘 야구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이름, 오타니쇼헤이. 그는 어떤 팀에 가든 등번호 십칠 번만 달아요. 다른 선수가 이미 달고 있으면 그 선수를 트레이드해서라도 번호를 비웁니다. 진짜예요. 왜 하필 십칠이냐고요? 오타니에게 십칠은 단순한 번호가 아니라 신념이자 자기 철학인 거죠. 지금까지는 그저 가십거리의 이야기 같죠? 하하하.
그럼 이제는 조금 진지 모드로 바꿔볼까요? 십칠은 수학적으로도 매우 특별합니다. 독일의 수학자 가우스는 십칠각형이 자와 컴퍼스로 정확히 그려질 수 있는 가장 복잡한 정다각형이라는 걸 증명했죠. 그 이후 가우스는 십칠을 기념해 무덤에 십칠각형을 새겼습니다. 수학의 천재조차 십칠의 신비 앞에선 감탄을 금치 못했던 거죠. 또 모차르트의 교향곡 십칠 번 케이 백이십구은 그가 열여섯 살 무렵 작곡한 작품이에요. 이 곡은 소년 천재의 완성을 보여주는 전환점으로 여겨지고 있어요. 바로 십칠이라는 숫자가 완성 직전의 전환점, 창조적 도약의 순간처럼 쓰이기도 하죠. 또 주기율표에서 염소, 씨엘라는 원소는 원자 번호가 십칠 번입니다. 살균, 정화, 정직함의 상징처럼 쓰이는 염소 원소도 원자 번호가 또 십칠이라고요. 바로 물을 정화하거나 세균을 죽이는 데 사용되며 순수화의 상징이기도 하지요. 여러분, 십칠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것 같습니다. 역사적으로는 정의와 전환의 상징으로도 자주 등장해요. 미국 독립 이후 십칠 번째 주가 들어서며 본격적인 확장이 시작됐고, 프랑스의 루이 십칠 세는 왕정의 마지막 상징이 되었으며 수학자, 철학자, 과학자들이 사랑한 숫자이기도 하죠. 여러분, 어쩌면 십칠은 우리가 지나쳤던 숫자들 중 가장 똑똑한 숫자일지도 몰라요. 일과 자신만을 허용하는 바로 정직의 상징이며 강하고 그리고 뭔가 승리자의 상징과도 같은 숫자가 십칠이 아닐까요? 시험 문제에도 성경 속에도 그리고 로또와 야구까지 침투한 숫자 십칠. 아, 스티브 잡스와 빌 게이츠의 태어난 해도 천구백오십오 년 십칠의 백십오 배수이고요. 아인슈타인도 마침 그해 천구백오십오 년에 세상을 떠났네요. 인류 역사의 과학과 혁신의 위대한 교체기가 천구백오십오 년 십칠의 배수입니다. 더라도 어디선가 십칠과 연관된 숫자가 보이면 한 번쯤은 생각해보세요. 내게도 위대한 일을 이룰 순간이 오는 걸까? 하하샤하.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십칠 초 안에 꾹 눌러주세요.